어머니 이제 봄이잖아요. 네. 봄. 그래서 장윤정의 벚꽃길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좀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자, 이것도 앞으로 왔다 갔다 전진 후진이 있거든요. 네, 손이 있어요. 앞으로 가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흔들면서 가시면 돼요. 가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를 손을 흔들면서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그럼 이 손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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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이렇게 돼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앞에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실까요? 네. 네. 구경 한번 할까요? <laughs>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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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너무 잘해. 너무, 안마 너무 잘했어. 음, 그렇게 해서 갔다 오는 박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서 두 동작이 끝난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셨죠? 지금 어느 발이 뒤에 있어요? 뒤꿈치가 들려 있어요? 내려 있어요? 뒤꿈치가 들려 있다는 건 다시 쓴다, 안 쓴다? 쓴다. 그래서 그 다리가 왼발 앞에서 크로스 이렇게 엇갈렸다가 제자리 이렇게 갈 거예요. 음, 이제 one, two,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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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짠, 짠, 짠 이렇게 하실 거예요. 어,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러고 있었어요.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그럼 세 동작이 벌써 됐네요. 그럼 연결 한번 해볼까요? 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되셨어요? 네. 되시오? 되시오? 아니요. <laughs> 난리가 났어요. <laughs> 자, 난리가 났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크로스. 하나, 둘, 짠짠짠. 하나, 하나, 둘, 짜짜짜. 네, 그게 어, 그쵸. 맞아요. 오른발이 왼쪽 갔다 차차차, 오른쪽 갔다 차차차. 요 스텝이에요. 다시 시작. 갔다 오고 차차차, 갔다 오고 차차차. 오, 너무 잘해. 귀경 한번 더 할게요. 네, 처음부터 여기부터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네, 이제 <laughs> 자, 이제 마, 마지막 동작 남았는데 한 번만 더 하고 마지막 동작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깜짝 아이고 잘한다. 그래서 뛰시는데 너무 무리하실 것 같으면 막 뛰지 마시고 그냥 다리만 이렇게 옮기셔도 돼요. 아셨죠? 예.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어머니. 처음에 하시면 뭐든지 처음에 배우려면 그 기간 어느 정도는 고생하신다고 생각하셔. 네, 암만. 자, 다시 한번 그럼 연결해 볼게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머니 우리 그러면 방향 도는 건 나중에 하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연습 한번 해볼게요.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사, 오, 육, 육, 크로스. 일, 이, 짠짠짠, 일, 이, 뛰어. 돌아보죠.
근데 이리로 가면 또 나 못해.
돌아볼 거예요. 방향을 어떻게 가시냐면 열두 시, 아홉 시, 여섯 시, 세 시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니까 아까 다른 거는 다 앞에서 했지만 언제 돌았어요? 뛸 때. 요거 할 때 돌았잖아요, 방향. 그거 네 번 뛰고 나면 다시 또 시작. 그러니까 자, 구령으로 한 바퀴 돌고 나서 음악 틀을게요. 같이 한번 가봐요. 그색 까먹었지 않으셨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까 하시다 보니까 제가 제자리에서 네 번 하세요 이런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음악, 음악 중간에 남는 박자, 이걸 태그라고 해요. 태그. 어, 중간에 태그라는 애들이 여기는 두 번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 도시다가 방향 좀 알려드려도 좀 헷갈리시니까 처음에는 제가 네 번 제자리 그러면 네 번 그냥 제자리에서 이러고 그냥 걸으시면 돼요. 태그 동작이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쵸? 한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아서 넷, 둘, 셋, 넷. 자, 제자리 네 번. 하나, 둘, 시작. 다섯, 여섯, 끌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에 보고.